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예수께 묻자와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네, 저는 몇 일간 감기에 걸려서 어, 이렇게 누웠습니다. 큐티 영상을 어, 그래서 어, 못 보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오늘 베풀어 주셔서 어, 몸이 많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큐티 영상을 또 같이 여러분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몸이 변화되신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기도하셨습니다. 갑자기 예수님의 몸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옷이 희어졌는데 그 희어진 이유는 예수님의 몸에서 광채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몸에서 <clears throat> 빛이 나와서 예수님이 입고 계신 그 옷이, 어, 이 세상에서 가장 하얀 옷으로 예, 보이게 된 것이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이러한 <clears throat> 변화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또 더불어서 예수님 옆에 모세와 엘리야가 같이 서 있는 이런 모습도 이렇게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제자들은 황홀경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무슨 말을 하는조차도, 어, 이해하지 못하면서 말할 정도가 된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구름이 끼면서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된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이런 말씀을 듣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듣게 되었으니 알게 된 것이죠. 또한 그들의 눈으로 직접 예수님이 빛나는 존재임을 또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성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구절에 보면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앞으로 고난을 받고 죽으신다, 그리고 다시 살아난다 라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또 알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궁금해, 어, 궁금해졌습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셔야만 되는가? 왜 고난받으셔야만 되는가? 예수님께 질문을 하죠.
구약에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가 먼저 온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것입니까? 능력 있는 엘리야 선지자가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하면 메시아가 죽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엘리야가 이미 왔는데 사람들이 임의로 대하했다라고 말해주죠. 다른 복음서에서는 침례 요한이다 라고 예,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어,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제자들이 앞으로 사역하는데 큰 <clears throat> 동기부여가 되었을 것입니다. 어, 제자들은 천국을 경험한 것이죠. 천국에서 계신 예수님, 또 천국에서 듣는 하나님의 음성을 그들이 들은 것입니다. 이러한 체험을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주었을까요? 앞으로의 사역을 견고하게 잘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흔들림 없이 잘 감당하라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는요, 세상의 유혹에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좋은 것보다 더 좋은 천국을 눈으로 보았으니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또 이 세상의 어떤 어려움 중도 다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맡겨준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천국을 본 자는 더욱더 견고하게 사역을 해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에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공동 번역, 번역으로 읽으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인간의 모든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완성되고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히 이루어지기를 빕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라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완성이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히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갈 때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하여 갑니다.
영적인 사람이 강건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드리는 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십팔 절에도요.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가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그 무한한 영광을 깊이 알아간다면 이 땅에서의 어려움, 또 이 땅에서의 유혹, 우리가 다 능히 이겨내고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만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깊이 아는데 열심을 가집시다. 예수님을 깊이 알아갈수록 우리의 믿음은 든든해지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드리는 자가 됩니다. 예수님은 그 본체가 빛나는 이런 존재이십니다. 우리와는 다른 이런 존재이신 것입니다. 그 성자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와 같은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왜 십자가에서 고난받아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낮고 낮은 이 자리에 오셨고 고난받아 우리의 죄값을 예, 치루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큰 희생이시고 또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될 그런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통하여 이러한 사랑을 베풀었는지 우리가 또 깊이 알고, 하나님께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 있는 불신자 가족들, 또 불신자 이웃들, 그들도 사랑하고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영혼구원 사역을 우리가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평범한 사람이고 또 때로는 평범하지 못한 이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예수님은 귀하게 여겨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이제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죽음도 마대, 마다하지 않고 고난받아 죽어주심을 이제 감사합니다. 높고 높은 우리 성자 하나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이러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 우리 성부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사역 우리가 감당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족하고 행복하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일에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든든히 세워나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